아, 지금 팔월 십일, 팔월 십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. 아, 지금 십삼 일의 금요일 시즌 투 지금 촬영을 위해서 어, 지금 촬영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여기가 어, 시즌 원의 그 김필립, 저, 저 차가 김필립이 어, 차에서 내려서 저 길로 올라간 그 장소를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지금 이 장소가 지금 지금 저기에 어, 경찰차가 지금 있는 중입니다. 어, 토요일, 토요일 오후, 아, 참 날씨가 무덥고 해, 날씨가 아주 좋네요. 무더운데 네, 괜찮습니다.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.